헬스는 고립, 인생도 고립. 긍정 헬창 라이프. 피트웨어 제이. 안녕하세요. 헬스는 고립, 인생도 고립. 피트웨어 제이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홈트하는 영상을 찍어봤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스쿼트 하체하는 날이었는데요. 네 지금 웜업 세트 중인데 상타라고 찍다가. 너무 <laughs> 살이 많이 쪄 가지고 이제 다시 옷을 입기로 했습니다. 제가 이제 2년 동안 반지하에서 살다가, 처음으로 지상으로 이사를 왔어요. 네, 확실히 지상으로 오니까 하, 역시 반지와랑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. 환기도 너무 잘 되고 그리고 이사한 집을 이렇게 꾸며놨는데 어, 어떠세요? 좀 괜찮지 않나요? 딱 깔끔하고 가난한 자취생이라서 엄청 좋은 집은 못 구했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이 정도면 은 되게 좋은 집인 것 같아요. 진짜 월세 생각하면은 와 아무튼, 지금, 홈짐도 있고, 침대도 있고, 업무 공간도 있어서, 나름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즘 다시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에 올라가면서, 좀 헬스장 시간도 짧아지고, 조금 그렇는데, 홈짐이 있으니까, 집에서 원하는 시간에, 아무 때는 할수 있으니까, 그런 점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으로 홈짐에서 100kg 이상의 무게를 도전해보는 거예요 사실 이전에는 좀 너무 울릴 것 같기도 하고 어, 저를 못 믿었기 때문에 이제 시도하진 않았는데 이제 바닥도 깔았고 해서 또 요즘 제가 이제 아, 5x5 훈련을 진행하고 있어서 한번 도전해 봤습니다 이게 헬스장에서 100kg 들었던 것보다 훨씬 더 무겁더라고요 <laughs> 뭔가 이 3kg 차이의 그건지 몰라도, 와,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했습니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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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불량 렉의 단점이 나오는데, 이제 고중량 할 때는 진짜 잘 보면서 천천히 <laughs> 내려놔야 돼요. 와, 이게지 <laughs> 진짜 이거. 잘수 있다 라이프 휴식을 충분하게 가져낸 다음에 했어요. 저는 빡세, 빡세네, 빡세네. 제가 또 원망해야겠다. あっ。 여. 러분 제가 양띠거든요 그래서 힘을 북돋기 위해 이거를 쓰고 있습다아 h o o l I said, What? I said, What? I said, w h 고 t I said, What? I said, w h a It's a trap. Once you slam the door on the second floor, I regret it all. When I think it through, I can help the way I feel for you. Don't mm -hmm. make me lose my mind like all the time it still feels. Right. <laughs> <laughs> 할수 있다. 뭔가 이제 힘들 때는 이렇게 최면을 걸어서 하면은 좀더잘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좀 그렇지 않나요? <laughs> <목소리가> 스쿼트 마치고 이제 마무리로 레그 익스텐션을 해줬습니다. 제가 이제 이 벤치를 고른 이유가 레그 익스텐션도 같이 할수 있어가지고 고르게 됐습니다. 근데 확실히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좋더라고요. <목소리가> 오, 이거지. 그래 이거지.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 요새 더 힘들어졌는데 여러분들 그래도 파이팅하시고 어 운동하시면서 몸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헬스는 고립, 인생도 고립, 피트웨어 제이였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